한국테라와다 비구니 삼보디선원 상윳따니까야 읽어주는 삐야바니니스님 여러분들과 인사 나눕니다. 여러분 반갑습니다. 오늘은 삼보디선원 온라인 수행에 대해서 안내를 좀 해드리고 오늘 상윳따니까야 내용으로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어, 좀 더 우리 불자님들이, 수행자님들이 좀 더 일상에서 수행을 할 수 있고 또 예불을 할 수 있는 그 생활 불교에 조금 더 접목을 하고자 온라인 수행과 온라인 법회로 진행하고 있습니다. 스님은 줌 앱을 이용하고 있는데요. 여러분들이 삼보디 선원의 예불과 수행에 온라인으로 참여하시고 싶으신 분들은 여러분들의 노트북이나 모바일에서 줌 앱을 다운로드 하신 다음에 회의 아이디 입력란에 여기 숫자를 육이이 일공팔 칠팔구공을 입력하시고 그 다음에 스님이 여러분들을 수락할 수 있는 그 시간을 주시면 여러분들은 입장이 바로 됩니다. 화면에 보이시는 이 링크를 이용하시면 여러분들은 바로 입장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온라인으로는 매주 월요일부터 금요일 아침 다섯 시 사십 분에 빨리어 새벽 예불을 진행하고 있고요. 매월 음력 보름에는 우포사따 보름포살 법회가 그, 그 달마다 스님의 외부 법회의 어, 일정이 어, 겹쳐지는 날에는 좀 시간이 변동이 있기 때문에 시간을 여기에 공지해 놓지 않았습니다. 매주 금토 밤 아홉 시에는 Vipassana 수행과 앙구따라 니까야 독송을 함께하고 있으니까 여기 줌 앱을 잘 활용하시기 바랍니다. 상윳따니까야 읽어주는 삐야바니니스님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상윳따니까야 제삼 권 오온을 위주로 한 가르침 제이십이 주제 무더기 상윳따 에스 이십이의 가운데 오십 개 경들의 묶음에서 제구 장 장로품의 에스 이십이의 팔십사 번 Tissa Sutta 띠사경을 읽도록 하겠습니다. 그 무렵 세존의 고종사촌인 띠사 존자가 많은 비구들에게 이렇게 말했다. 도반들이여, 요즘 저희 몸은 무겁고 방향 감각을 잃어버리게 됩니다. 법들도 제게 분명하게 드러나지 않습니다. 해태와 혼침이 저희 마음을 사로잡아 버립니다. 아무런 즐거움 없이 청정범행을 닦고 있고 법들에 대한 의심이 있습니다.
그때 많은 비구들이 세존께 다가갔다. 가서는 세존께 절을 올리고 한곁에 앉았다. 한곁에 앉은 비구들은 세존께 이렇게 말씀드렸다. 세존이시여, 세존의 고종사촌인 띠싸 존자가 많은 비구들에게 이렇게 말하였습니다. 도반들이여, 요즘 저의 몸은 무겁고 방향 감각을 잃어버리게 됩니다. 법들도 제게 분명하게 드러나지 않고 해태와 혼침이 저의 마음을 사로잡아 버립니다. 아무런 즐거움 없이 청정범행을 닦고 있고 법들에 대한 의심이 있습니다라고. 그때 세존께서는 어떤 비구를 불러서 말씀하셨다. 오라 비구여, 그대는 내 이름으로 도반 띠싸여 스승께서 그대를 부르십니다라고 띠싸 비구를 불러오라. 그렇게 하겠습니다. 세존이시여라고 비구는 세존께 대답한 뒤 띠싸 존자에게 다가갔다. 가서는 띠싸 존자에게 이렇게 말했다. 도반 띠싸여, 스승께서 그대를 부르십니다. 알겠습니다. 도반이여라고 띠싸 존자는 비구에게 대답한 뒤 세존께 다가갔다. 가서는 세존께 절을 올리고 한곁에 앉았다. 한곁에 앉은 띠싸 존자에게 세존께서는 이렇게 말씀하셨다. 띠싸여, 그대가 많은 비구들에게 도반들이여, 요즘 저의 몸은 무겁고 방향 감각을 잃어버리게 됩니다. 법들에 대한 의심이 있습니다라고 말한 것이 사실인가? 그렇습니다. 세존이시여. 띠싸여, 이를 어떻게 생각하는가? 물질에 대한 탐욕을 여의지 못하고 욕구를 여의지 못하고 애정을 여의지 못하고 갈증을 여의지 못하고 열기를 여의지 못하고 갈애를 여의지 못하는 자의 물질은 변하고 다른 상태로 되어가기 때문에 그에게는 근심, 탄식, 육체적 고통, 정신적 고통, 절망이 일어나는가? 그렇습니다. 세존이시여. 장하고 장하구나 띠싸여. 띠싸여. 물질에 대한 탐욕을 여의지 못한 자는 이와 같이 된다. 띠싸여, 이를 어떻게 생각하는가? 느낌에 대한, 인식에 대한, 심리현상들에 대한, 아르마리에 대한 탐욕을 여의지 못하고 욕구를 여의지 못하고 애정을 여의지 못하고 갈증을 여의지 못하고 열기를 여의지 못하고 갈애를 여의지 못하는 자의 아르마리는 변하고 다른 상태로 되어가기 때문에 그에게는 근심, 탄식, 육체적 고통, 정신적 고통, 절망이 일어나는가? 그렇습니다. 세존이시여. 장하고 장하구나 띠싸여. 띠싸여. 아르마리에 대한 탐욕을 여의지 못한 자는 이와 같이 된다.
띠싸여, 이를 어떻게 생각하는가? 물질에 대한 탐욕을 여의고 욕구를 여의고 애정을 여의고 갈증을 여의고 열기를 여의고 갈애를 여인 자의 물질은 변하고 다른 상태로 되어가지만 그 때문에 그에게 근심, 탄식, 육체적 고통, 정신적 고통, 절망이 일어나는가? 그렇지 않습니다. 세존이시여. 장하고 장하구나 띠싸여. 띠싸여. 물질에 대한 탐욕을 여인 자는 이와 같이 된다. 띠싸여. 이를 어떻게 생각하는가? 느낌에 대한, 인식에 대한, 심리현상들에 대한, 아름아리에 대한 탐욕을 여의고 욕구를 여의고 애정을 여의고 갈증을 여의고 열기를 여의고 갈애를 여인 자의 아름아리는 변하고 다른 상태로 되어가지만 그 때문에 그에게 근심, 탄식, 육체적 고통, 정신적 고통, 절망이 일어나는가? 그렇지 않습니다. 세존이시여. 장하고 장하구나 띠싸여. 띠싸여. 아름아리에 대한 탐욕을 여인 자는 이와 같이 된다. 띠싸여. 이를 어떻게 생각하는가? 물질은 항상한가 무상한가? 무상합니다. 세존이시여. 그러면 무상한 것은 괴로움인가 즐거움인가? 괴로움입니다. 세존이시여. 그러면 무상하고 괴로움이고 변하기 마련인 것을 두고 이것은 내 것이다, 이것은 나다, 이것은 나의 자아다라고 관찰하는 것이 타당하겠는가? 그렇지 않습니다. 세존이시여. 띠싸여. 이를 어떻게 생각하는가? 느낌은, 인식은, 심리현상들은, 아름아리는 항상한가 무상한가? 무상합니다. 세존이시여. 그러면 무상한 것은 괴로움인가 즐거움인가? 괴로움입니다. 세존이시여. 그러면 무상하고 괴로움이고 변하기 마련인 것을 두고 이것은 내 것이다, 이것은 나다, 이것은 나의 자아다라고 관찰하는 것이 타당하겠는가? 그렇지 않습니다. 세존이시여. 띠싸여. 그러므로 그것이 어떠한 물질이건, 그것이 어떠한 느낌이건, 그것이 어떠한 인식이건, 그것이 어떠한 심리현상들이건, 그것이 어떠한 아름아리건, 그것이 과거의 것이건 미래의 것이건 현재의 것이건 안의 것이건 밖의 것이건 거칠건 미세하건 저열하건 수승하건 멀리 있건 가까이 있건 이것은 내 것이 아니요 이것은 내가 아니며 이것은 나의 자아가 아니다라고 있는 그대로 바른 통찰지로 보아야 한다.
띠싸여, 이와 같이 보는 잘 배운 성스러운 제자는 물질에 대해서도 염오하고 느낌에 대해서도 염오하고 인식에 대해서도 염오하고 심리현상들에 대해서도 염오하고 아름아리에 대해서도 염오한다. 염오하면서 탐욕이 빛바래고 탐욕이 빛바래기 때문에 해탈한다. 해탈하면 해탈했다는 지혜가 있다. 태어남은 다했다. 청정범행은 성취되었다. 할 일을 다해 마쳤다. 다시는 어떤 존재로도 돌아오지 않을 것이다 라고 꿰뚫어 안다. 띠싸여, 예를 들면 여기 두 사람이 있는데 한 사람은 길을 잘 알지 못하고 다른 한 사람은 길을 잘 안다고 하자. 길을 잘 알지 못하는 사람이 길을 잘 아는 사람에게 길을 물으면 그 사람은 이렇게 대답할 것이다. 여보시오, 이 길을 따라 잠시 가시오. 이 길을 따라 잠시 가면 두 갈래 길이 나타날 것이오. 그러면 왼쪽을 버리고 오른쪽으로 가시오. 그리고 그 길을 따라 잠시 가시오. 그 길을 따라 잠시 가면 깊은 밀림이 나타날 것이오. 그러면 그 길을 따라 잠시 가시오. 그 길을 따라 잠시 가면 크게 패인 늪지대가 나타날 것이오. 그러면 그 길을 따라 잠시 가시오. 그 길을 따라 잠시 가면 험한 낭떠러지가 나타날 것이오. 그러면 그 길을 따라 잠시 가시오. 그 길을 따라 잠시 가면 아름다운 평온이 나타날 것이요 라고. 띠싸여, 이 비유는 뜻을 바르게 전달하기 위해서 내가 만든 것이다. 그 뜻은 이와 같다. 띠싸여, 길을 잘 알지 못하는 사람은 범부를 두고 한 말이고 길을 잘 아는 사람은 여래 아라한 정등각자를 두고 한 말이다. 두 갈래 길은 의심을 두고 한 말이고 왼쪽 길은 여덟 가지로 된, 아, 다시 읽어보겠습니다. 왼쪽 길은 여덟 가지로 된 그릇된 돌을 두고 한 말이니 그릇된 견해, 그릇된 사유, 그릇된 삼매이며 오른쪽 길은 여덟 가지로 성스러운 돌을 두고 한 말이니 바른 견해, 바른 사유, 바른 삼매이다. 깊은 밀림은 무명을 두고 한 말이고 크게 패인 늪지대는 감각적인 욕망을 두고 한 말이며 험한 낭떠러지는 절망과 분노를 두고 한 말이고 아름다운 평온은 열반을 두고 한 말이다. 즐거워하라 띠싸여, 즐거워하라 띠싸여. 나는 교계하기 위해서 있고 나는 보호하기 위해서 있으며 나는 가르치기 위해서 있다. 세존께서는 이렇게 말씀하셨다. 띠싸 존자는 마음이 흡족해져서 세존의 말씀을 크게 기뻐하였다.
네, 여기 주에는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그는 이 띠사는 크게 기뻐하였을 뿐만 아니라 스승의 곁에서 이러한 안식을 얻은 뒤에 애를 쓰고 정진하여 며칠 뒤에는 아라한, 아라한이 됨에 확립되었다라고 주에서 언급하고 있습니다. 네, 이렇게 해서 오늘 에스 이십이의 팔십사 번 띠사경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하루 수고하셨습니다. 감사합니다.